토끼야. 오리야, 토끼야. 어, 저기 봐. 어, 저기 봐. 오리다. 오리라고? 저건 토끼야. 장난치지 마. 분명히 오리가 맞아. 아니, 확실히 토끼가 맞아. 봐, 우리 기둥이가 있잖아. 무슨 소리야? 저건 토끼 귀 구멍이야. 오리가 맞아. 빵 조각을 먹고 있잖아. 토끼가 맞아. 당근 먹고 했잖아. 쉿, 들어봐. 우리 소리가 들려. 쉬, 귀, 는 소리. 토끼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오리가 물웅덩이를 헤엄치고 있어. 아니, 토끼가 풀밭에 숨은 거야. 아, 저기, 보여? 날려고 하다 난다고? 깡충깡충 뛰는 거잖아. 봐, 우리가 너무 더워서 물을 마시고 있어. 아니, 토끼가 너무 더워서 귀를 식히고 있는 거야. 여기 내 망원경으로 우리를 봐봐. 미안. 여전히 우리 토끼가 보이는군. 오야, 오야, 이리 오렴. 귀여운 토끼 아기야, 이리 오렴. 아이쿠, 너 때문에 달아나 버렸잖아. 나 때문이라고? 너 때문에 무서워서 달아났잖아. 그런데 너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그건 토끼일 수도 있어. 글쎄, 나도 지금 생각해보면 너 말이 맞을 수도 같아. 어, 저, 등. 이제 우리는 뭐 할까? 글쎄, 넌 뭐 하고 싶어? 어, 저기 봐. 개미, 팔, 기다. 개미 바퀴라고? 저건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얼룩말이다. 아니, 바코드야. 끝. 안녕.